결국 일본이 자존심을 접었습니다. 삼성전자의 고대역폭 메모리 에이치비엠을 들여오기 시작했습니다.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오늘의 라디오 시작하겠습니다. 작년 칠월 일본은 한국에 대한 수출 규제를 단행했습니다. 세계를 이끄는 한국 반도체 기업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 제조 과정에서 필요한 많은 소재들 중에서 일본 의존도가 높았던 고순도 불화수, 플루오린 폴리이미드, 이유브이용 포토레지스트 이 세 가지 소재에 대해서 수출 규제를 시행했었죠. 이유브이용 포토레지스트를 꼭 집어서 규제한 것은 메모리 반도체 시장을 장악한 것에 이어서 파운드리 시장에서도 티에스엠씨를 추격하고 있는 세계 이 위 삼성전자를 명백히 타겟팅한 조치였습니다. 그러나 일 년이 지난 지금 오히려 일본이 한국의 삼성전자를 애타게 찾는 상황이 되어가고 있는데요. 최근 일본이 야심차게 준비 중인 국가적인 사업이 있습니다. 무려 일조 원 이상을 투입해온 슈퍼컴퓨터가 그것인데요. 일본 국립이화학연구소와 일본의 전자업체 후지쓰가 공동 개발한 슈퍼컴퓨터 후카쿠에 삼성전자의 초고성능 메모리 반도체가 탑재된 것입니다. 삼성이 출시하는 고대역폭 메모리 에이치비엠이 들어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에이치비엠은 이론적으로 현재 최고급 디램보다 처리 속도 일곱 배, 전력 효율 사십 퍼센트 이상 높일 수 있는 것으로 알려진 만큼 이 높은 성능을 갖고 있어서 인공지능이나 빅데이터와 연계되어 활용될 메모리 반도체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일본이 내세우는 슈퍼컴퓨터 후카쿠는 지난달 전 세계 슈퍼컴퓨터 계산 속도 순위에서 미국과 중국의 제품을 제치고 일 위를 차지했다고 하는데요. 이 슈퍼컴퓨터라는 네이밍에 걸맞게 초당 계산 횟수가 무려 수십 경에 이른다고 합니다. 이와 같이 극한의 초당 계산 횟수, 저전력, 막대한 컴퓨팅 능력을 지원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초고속 메모리 칩 에이치비엠이 필요한 것인데요. 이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우리나라 반도체 기업들 외에는 사실상 대안이 없는 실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미 삼성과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이 메모리 반도체 시장을 장악해 오고 있는 상황인데 이 프리미엄급 메모리 반도체 시장도 석권을 목표로 하고 있는 것이죠. 이 삼성전자는 초고속 디램 플래시볼트를 올해 상반기에 출시한 바 있었습니다. 뭐 지금 반도체 업계의 대세는 파운드리죠. 이 종합 반도체 기업인 인텔이 지속적으로 칠 나노 이하 미세공정 진입에 어려움을 겪고 있고, 이에 따라서 티에스엠씨와 삼성전자만이 사실상 초미세공정에 진입한 유일한 기업이 되어버렸고, 인텔이 티에스엠씨나 삼성전자 측에 위탁 생산을 요청할 가능성이 높아져가고 있습니다. 이 전 세계적으로 파운드리 수요는 예상보다 훨씬 빠른 속도로 급증하고 있고, 뭐 티에스엠씨가 대세가 된 이유는 꽤 간단했죠. 이 파운드리뿐만 아니라 고성능 반도체에 대한 수요도 지속적으로 높아질 수밖에 없는데요. 점점 데이터의 중요성이 강조되고 있고, 이러한 막대한 데이터를 보다 빠르고 정확하게 처리하기 위한 반도체의 수요는 늘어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앞으로 인공지능이 도입되고 인공지능을 통한 데이터 분석 그리고 슈퍼컴퓨터가 본격적으로 도입되기 시작하면 이 고성능 메모리 시장도 커질 수밖에 없는데요. 이 인공지능 반도체 시장은 향후 수익성이 낮아져 버린 이 메모리 반도체 시장에서 수익성이 높은 블루오션으로 점쳐지고 있으며 아이에이치에스 마켓의 예상치에 따르면 인공지능 반도체 시장은 이천십구 년 약 오십조 원의 규모에서 이천이십오 년 백오십조 이상, 세 배 이상 증가할 것으로 예측을 했고, 이 중에서 메모리 반도체만 놓고 생각을 해봤을 때에는 이십사조 원에서 같은 기간 이천이십오 년 칠십일조 원까지 성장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 백오십조 중에 칠십일조, 메모리 반도체 시장 포션이 상당히 커질 것이라고 예측을 한 것이죠. 이 삼성전자가 내놓았던 플래시볼트라는 제품은 삼 세대 고대역폭 디램 메모리예요. 기존의 이 세대 제품과 비교했을 때 속도는 일 점 삼 배, 용량은 두 배가량 향상되었다고 합니다. 십 나노급 십육 기가의 디램 칩 여덟 개를 쌓아서 만들어졌고 오천 개 이상의 미세한 구멍을 뚫어서 이러한 미세한 구멍을 수직으로 관통하는 전극으로 연결한 구조를 하고 있는데요. 무려 사만 개가 넘는 실리콘 관통 전극, 이 티에스브이 접합볼로 여덟 개 칩을 수직으로 연결시킨 형태의 설계를 적용하였습니다. 해당 플래시볼트 메모리를 사용할 경우에 풀 에이치디급 영화 팔십 편을 일 초 만에 전송시킬 만큼 빠른 속도를 보여준다고 하고요. 뿐만 아니라 초당 사 점 이 기가바이트의 데이터 전송 속도를 뽑을 수가 있어서 일 초 안에 오백 기가가 넘는 용량을 처리할 수 있다고 합니다. 후카쿠에 탑재된 이 고대역폭 메모리가 이 세대 제품인지 삼 세대 제품 플래시볼트인지 아직 확실하진 않지만 최소 삼십만 개 이상 들어간 것으로 추정하고 있고요. 이천십팔 년에 삼성전자는 이 슈퍼컴퓨터용 에스에스디도 개발한 바 있었죠. 이 디램뿐만 아니라 슈퍼컴퓨터용 낸드 플래시도 개발을 한 것입니다. 팔백 기가바이트의 제트 에스에스디 모델을 출시하면서 이 빅데이터, 사물 인터넷, 인공지능으로 대표되는 첨단 산업에서 각광을 받을 것이라고 당시에도 예측을 했었습니다. 일본 반도체 사실상 절망적인 상태죠. 그나마 키옥시아가 낸드 플래시 시장에서 명맥만 간신히 이어가고 있는 상황이고, 이렇게 각종 첨단 산업 분야에서 뒤처진 일본이 그나마 욕심을 내는 것이 슈퍼컴퓨터 시장입니다. 해당 부분에서만큼은 세계적으로 일 위 자리에 서겠다는 포부를 보이고 있고, 이 통상적으로 일본의 이 메모리 반도체는 마이크론과 웨스턴 디지털 등의 미국 기업들에게 의존해 오고 있었죠. 그러나 마이크론은 그동안 에이치비엠 대신 저전력 메모리 반도체인 에이치엠씨의 개발에 힘써오고 있었어요. 인텔이 에이치엠씨를 사용하면서 어느 정도 수요가 있었는데 인텔마저 에이치비엠으로 선회하기 시작했었고, 에이치비엠에 비해서 명백히 생산성도 떨어지고 퍼포먼스도 만족스럽지 못했기 때문에 마이크론도 뒤늦게 에이치비엠 생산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 올해 안에 제품을 선보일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지만 일본이 마이크론의 에이치비엠을 받지 않고 삼성전자 제품을 탑재한 것은 그만큼 삼성과 마이크론 간의 기술력의 격차가 큰 것으로 해석해야겠습니다. 이 슈퍼컴퓨터 시장은 중국과 미국도 말씀드렸듯이 적극적으로 뛰어들고 있어요. 이 중국이 일본의 후카쿠를 뛰어넘는 슈퍼컴퓨터를 내년 중에 개발하겠다고 발표했었고, 미국도 슈퍼컴퓨터 오로라를 내년부터 가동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시장을 선점하기 위한 일본의 입장에서는 자존심을 따질 상황이 아니었다는 것이죠. 결국 삼성 측에 손을 내민 것입니다. 어쨌든 현 시점에서 슈퍼컴퓨터 중 성능 일 위로 꼽힌 것이 일본의 후카쿠이고, 후카쿠에 삼성전자의 에이치비엠이 탑재되는 것은 분명한 성과인데, 이 기대치만큼의 성능을 뽑아줄 수 있다면 향후 중국과 미국이 출시하는 슈퍼컴퓨터 제품에도 이 삼성전자를 포함한 한국 기업들의 에이치비엠을 택할 가능성이 더 올라가겠죠. 전체 디램 시장에서 에이치비엠이 차지하는 비중은 아직 십 퍼센트 미만입니다만 단가가 비싼 만큼 수익성도 보다 크고요. 향후 수요가 무궁무진하게 커질 여지가 많으니 미래가 기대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삼성뿐만 아니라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훌륭한 기술력을 갖고 있어요. 사실 일 세대 제품은 하이닉스 측이 먼저 양산을 했었습니다. 미국의 엔비디아, 에이엠디에 이미 공급을 하고 있는 상황이죠. 자, 그리고 일본은 이 추락한 자국의 반도체 산업, 그 경쟁력 강화를 위해서 해외 기업들의 유치에 힘쓰는 모습인데요. 이 요미우리 신문의 보도에 따르면 일본 정부는 반도체 완성품을 제조하는 외국의 기업들, 삼성전자, 에스케이 하이닉스, 마이크론 등이 있겠죠. 이 외국 기업들이 일본의 공장을 지으면 공장 건설에 필요한 자금을 지원하겠다는 방안을 조율 중에 있다고 합니다. 그 콧대가 높았던 일본이 결국 해외 기업들에게 손을 내밀고 적극적으로 유치하고 협력이 필요하다고 판단한 것인데요. 이 수조 원 규모의 매머드급 예산을 편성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해당 규모의 보조금을 이 지급하는 요건으로 이 도쿄 일렉트론 등의 장비 업체나 이 일본의 리서치 기관 등과 협력해서 공동 개발을 요구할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고요. 이 대만의 티에스엠씨에도 적극적으로 협력 제안을 하는 것으로 보여요. 작년 십일월 도쿄대와 티에스엠씨가 합작해서 공동 연구소를 세운 바 있었고, 뭐 티에스엠씨 요즘 핫하죠. 이 파운드리 시장의 수익성이 워낙 크고 파이가 커지는 속도가 상상 이상인 만큼 뭐 티에스엠씨 유치에도 힘을 쏟고 있는 것이고, 그 외 한국의 삼성전자도 유력한 후보군에 올렸다고 보도가 되었습니다.
소재나 재료, 장비, 이러한 기초 산업, 이 원천 산업 부분에서 일본이 분명 뛰어나고 좀 앞서 나가고 있는 것은 맞지만 결국 제조업은 제품을 만들어야 완성이 되는 거죠. 이 완성품 기준으로 봤을 때 일본 기업들은 명백히 한국, 미국, 중국, 대만 기업들과 비교해서 뒤처지고 있는 흐름이니 조급할 수밖에 없겠습니다. 호기롭게 한국을 상대로 반도체 수출 규제를 걸었던 일본 정부, 기존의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측에 안정적으로 소재를 공급하고 있었던 많은 일본 자국 기업들 스텔라 케미파, 티오케이, 모리타와 등은 최대 매출을 올려주던 거래처를 잃어버린 만큼 영업이익이 확연히 감소했고요. 오히려 한국 기업들의 국산화, 탈일본화를 촉발한 상황이 되어버렸죠. 최근 들어서는 일본도 이 반도체, 슈퍼컴퓨터 등으로 이 첨단 산업의 부흥에 다시 한번 욕심을 내고 있고, 결국 삼성전자를 포함한 한국의 반도체 기업들에게 손을 내밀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아이러니한 상황이 되었죠. 여기까지 정리하고 오늘의 라디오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제 방송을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요미우리 신문은 사 일 도쿄와 오사카 지역에서 코로나 십구로 숨진 사람 가운데 확진 판정일이 공개된 백 명의 사례를 분석해보니 진단 결과가 나오고 평균 팔월 칠일 만에 사망한 것으로 파악됐다고 보도. 이번 분석 대상에는 사망 당일이나 사망 후 감염이 확인된 사람도 열세 명 포함. 요미우리는 감염 사실을 알게 된 단계에서 이미 증상이 악화한 사례도 있는 것으로 보인다며 신속한 검사와 중증화 대책의 필요성을 전함. 현재 일본에서는 발열 등의 증상을 보인 환자가 전문의 외래진료를 거쳐 피씨알 검사 결과를 얻기까지 하루 이상 걸릴 수 있음. 요미우리는 이런 현실을 근거로 일본에서 코로나 십구로 사망하는 사람의 경우 증상 발현에서 숨지기까지의 평균 기간을 확진 판정에서 사망까지의 기간보다 조금 더 길게 봐야 한다고 설명. 일본의 코로나 십구 누적 감염자는 지난 삼 일까지 일만 오천칠백구십 명, 사망자는 오백사십구 명. 이에 따라 감염자 대비 사망자 비율은 삼 점 오 퍼센트를 기록. 일본에선 유족이 꺼리는 점을 이유로 지자체가 관리하는 사망자 관련 정보가 제대로 공개되지 않는 경우가 많음. 오히려 아베 신조 일본 총리가 사 일 코로나 십구 확산을 막기 위한 방역 조치인 긴급사태 선언을 이달 삼십일일까지 연장함과 동시에 사실상 마비 상태인 일본 경제에 시동을 걸기 위한 출구 전략 가동에 나섰다. 도쿄, 오사카 등 코로나 집중 발생지인 열세 개 특정 경계 광역지역을 제외한 나머지 일본 지역에선 휴업, 외출 자숙 등의 경계를 풀겠다는 것이다.
하지만 이날 일본 국민들의 반응은 싸늘했다. 특히 한국의 코로나 십구 방역 대응 체계가 오는 육 일부터 기존의 사회적 거리두기에서 생활 속 거리두기로 전환된다는 소식이 일본에 전해지면서다. 이날 요미우리 신문은 한국 정부는 코로나 십구 집단 감염이 발생할 우려가 있는 시설의 운영 제한을 육 일부터 해제한다고 발표했다며 일상생활의 제한을 완화하되 철저한 손 씻기와 마스크 착용 등 생활수칙을 유지하는 정도로 방역을 전환하는 것이라고 전했다. 한국과 달리 아베 총리는 사 일 저녁 코로나 십구 정부 대책본부 회의를 열어 전국의 긴급사태 발령 기간을 오는 육 일에서 이달 말까지 이십오 일간 연장한다고 공식 발표했다. 지난달 칠 일 도쿄도, 오사카부 등 일곱 개 광역지역에 긴급사태를 선포한 뒤 같은 달 십육 일 전국으로 확대했음에도 사태 해결 기미가 안 보이는 데 따른 것이다. 이에 대해 일본에서는 양국의 방역 대응 과정 및 결과에 대한 비교와 함께 아베 정권에 대한 비난이 이어지고 있다. 한 네티즌은 인터넷 관련 기사 댓글에서 일본은 코로나 십구 검사 건수가 적고 감염 경로를 모르는 경우도 많아 감염자 수가 줄어들지 않는 것은 물론이고 전체 현황도 제대로 파악되지 않는다며 아베 총리는 코로나 대책에 관한 한 한국을 배우지 않으면 안 된다고 지적했다. 또 다른 네티즌은 일본은 마스크, 소독액 등 방역 물자는 물론이고 무엇보다도 검사 능력과 격리 능력에서 한국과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떨어진다. 코로나 십구 대책에서 일본은 한국, 대만 등 주변국에 완패했다. 이제 룩저팬의 시대는 끝났다. 고비난을 쏟아냈다. 일본 국민들의 책임을 지적하는 의견도 있었다. 한 네티즌은 외국에서는 엄한 벌칙을 동반한 외출 제한을 실시하고 개인정보를 추적, 공개해도 국민들이 수용하고 있다면서 일본 국민은 불리한 점은 일절 받아들이지 않고 다른 나라와 같은 결과를 기대하는데 이는 매우 뻔뻔스러운 생각이라고 꼬집었다. 한편 일본 축소 왜곡 회피의 결과는 폭발. 북한과의 단절로 사실상 섬과 같은 한국과 열도로 구성된 일본은 감염병에 대응하는데 지리적으로 비슷한 상황이었지만 일찌감치 다른 길을 갔다. 한국은 제한적 국경 봉쇄와 검역 강화를 선택한 반면 일본은 해상 격리를 뜻하는 미즈기와 정책을 앞세워 적극적 봉쇄 정책을 폈다. 또 확진자를 찾아내는데 한국은 적극적이었던 반면 일본은 제한적 진단검사를 선택했다.
그 결과 한국에서 수백 명의 확진자가 나올 때 일본은 수십 명 수준에서 관리하고 있었다. 특히 올림픽 개최를 앞두고 확진자를 찾지 않고 있다는 비판이 일었지만 관리 가능한 수준에서 환자를 유지하고 있었다. 아베 정부의 눈 가리고 아웅식 방역 대책은 곳곳에서 실소를 자아냈다. 대표적인 사건은 지난 이월 발생한 다이아몬드 프린세스호 승객 선원의 하선 불가 조치다. 자국 영토의 감염 의심자가 발을 내딛지 않겠다는 원칙에 따라 내린 결정이었지만 환자와 일반인을 폐쇄된 곳에서 방치해 사태를 키운 결과를 낳았다. 이런 가운데 크루즈선에서 발생한 확진자를 자국 확진자에서 제외하는 왜곡된 통계를 세계보건기구를 통해 관철시켰다. 이런 가운데 일본 언론은 한국에 대해 유전자 증폭 검사 방식의 정확도가 낮다거나 대량 검사로 의료 붕괴가 났다며 엉뚱한 주장을 펼치기도 했다. 우리의 공정 마스크에 해당하는 아베노 마스크는 자국민으로부터도 외면받는 정책이다. 가족당 임의 보급과 코와 입을 겨우 가리는 크기 등으로 놀림감이 되더니 최근에는 곰팡이 마스크가 발견돼 공분을 샀다. 오천이백억 원을 들여 진행한 이 사업에 정부가 마지막까지 명단 공개를 회피했던 납품기업이 마스크 제조 경험이 없는 영세기업으로 밝혀져 정치권과의 유착 의혹이 커지고 있다. 이런 이유로 삼월 오십 퍼센트 가까이 유지했던 아베 내각 지지율은 최근 사십 퍼센트 초반까지 내려앉았다. 일부 조사에서는 삼십 퍼센트대를 나타내는 등 십 년 가까이 정권을 쥔 아베 정권의 최대 위기로 평가받는다.